大家好,大家好,大家好. 중국 사람 같아? 유하, 大家好，很高兴，我介绍一下，我是 J P 的 J P Box 팀은 我们看 나이키 S B 김치是韩国式 김치 싸대기 맛이 我是韩国人吗？你吃饭了吗？ 안녕하세요. 제이피박스의 김치남 제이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신발은 바로 여기 보시는 나이키 SB 덩크로우 스트릿 호커를 가지고 왔습니다. 드디어 제가 올해 두 족이나 당첨이 됐습니다. 이 가름 후디를 입고 좋은 기운을 받아서 무려 두 족이나 정가에 당첨이 돼가지고 두 개 넣는데 그냥 두 개 딱 당첨이 돼가지고 하, 역시 이 아직도 혹시 가름 후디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미국은 지금 현재 sold out이 된 상태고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만 소량의 재고가 남아있으니 저한테 디엠이나 이메일을 주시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스트릿 호커 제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박스부터 보시면은 박스는 이렇게 무지개색 박스에 왔고요. 보시면 이렇게 나이키 에스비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뭐 크게 별다를 건 없어가지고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반업해서 유에스 팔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백십 불에 구매를 했고요. 한국 같은 경우는 십이만 육천 원에 발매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신발을 열어보면 이 신발 같은 경우 이번에 중국의 춘절을 맞아가지고 중국의 그 슈즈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아티스트 지에투투라는 아티스트가 디자인을 했고요. 속지는 보시면 이렇게 전통 음식의 메뉴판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속지도 굉장히 뭔가 그런 전통 음식 컨셉에 맞게 디자인을 했고, 이 신발이 바로 나이키 SB 덩크로우 스트릿 호커가 되겠습니다. 한족 더 이 신발은 달라 보이지만 역시 스트릿 호커가 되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신발을 꺼내봤는데요. 일단은 얼핏 보기에도 신발이 양쪽이 짝짝이죠. 일단은 colorway부터 재질 어디 하나 어떤 디테일 하나 양쪽 신발이 같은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여러분들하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지에투투라는 아티스트가 디자인을 했고요. 이 신발의 모티브는 street hawker라는 이름, street hawker라는 건 이제 영어로 길거리 뭐 좌판 해가지고 중국의 여섯 개 도시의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수채화로 이제 이 사람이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런 수채화의 그림을 각 패널 패널 넣으면서 실제로 재질까지도 그런 느낌이 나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신발이 굉장히 화려한 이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비 덩크는 좀 요래야지 맛이라고 생각하고 역대 에스비 덩크로우 제품들 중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던 제품들은 이런 왔더 느낌으로 패널 패널마다 디자인이 다르고 이런 뭔가 재질이 다르고 디테일이 어마어마한 제품들이 굉장히 컬렉터들한테도 인기가 많은 그런 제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 일월 상반기 해가지고 일단 거의 대덩크의 시대, 뭐 작년에 덩크는 지금 덩크도 아닙니다. 덩크를 색깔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뽑아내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이런 화려한 에스비 덩크의 디테일들이 좀 더 빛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신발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공통적으로 들어간 디테일을 먼저 한번 같이 보자면은 heel tap부터 한번 쭉 가서 보시면은 신발의 디자인의 컨셉 자체가 길거리 음식이기 때문에 한자로 식자가 이렇게 heel tab에 들어가 있는데 요게 이제 컬러도 다르죠. 보시면 이쪽에는 갈색 가죽입니다. 아주 맨질맨질한 가죽이고요. 여기는 이제 캔버스 노란색이 위에 자수로 식이라고 여기는 하얀색으로, 여기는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대비를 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도 예쁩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디테일은 이제 왼쪽 페어에 이쪽에 보시면 에스비 덩크로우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징적인 그런 걸 이렇게 마크가 들어가잖아요. 이제 여기는 엽전이 들어갔습니다. 길거리 음식을 사 먹는데 어찌 짤짤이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길거리 음식을 사 먹을 수 있는 짤짤이 이렇게 엽전이 이렇게 들어간 것도 이렇게 자수로 들어갔는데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신발의 한쪽 한쪽에 도시 한 세 가지 세 가지 정도의 음식들을 디테일을 집어넣었다고 하는데, 일단 보시면은 요 왼쪽 페어 있죠. 요 왼쪽 페어는 조금 밝은 느낌이고요. 상대적으로 오른쪽 페어는 붉은색 느낌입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한번 같이 보시면은 왼쪽에는 이 디자이너가 말하기를 그런 밀가루 기반의 음식들을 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앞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toe box는 굉장히 거친 헤어의 느낌. 여기 이제 mung bean milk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만 이제 녹두 우유 그런 거를 이제 형상화해서 만들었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도너츠 같은 요런 무늬가 들어간 거 있죠. 이렇게 도너츠 같은 게 들어간 거. 요게 이제 베이징의 음식입니다. 그래서 이 mung bean milk랑 이 브레드 링은 베이징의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쪽은 이제 베이징을 대표하는 음식을 이렇게 넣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쭉 중간으로 와서 가운데 패널을 보시면 가운데 패널 재질을 보시면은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렇게 엠보싱이 들어가 있고요. 스웨이드 재질인데 요런 재질은 진짜 처음 봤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그 시안 지방에 그 뭐 양고기 스프하고 이제 flatbread라 그래가지고 호떡 같은 그런 거 있거든요. 이제 그런 음식을 형상화해서 이렇게 집어넣었다고 해요. 바로 나이키 swoosh로 가보시면 나이키 swoosh는 이런 재질입니다. 갈색으로 되는데 뭔가 나무 느낌 나죠? 그래서 뭐 길거리 음식 하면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보통 먹잖아요. 그래서 그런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나이키 swoosh에 형상화했다. 와, 대단합니다, 진짜. 일단은 모든 패널 하나하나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디테일이 안 들어간 게 없어요. 그래서 나이키 swoosh를 쭉 따라가서 보시면 뒤쪽에 이어지는 요 패널 있죠. 요 패널 이제 앞에랑 살짝 비슷하죠. 비슷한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쪽쪽 이렇게 이런 면 같은 느낌 있죠. 이게 이제 상하이의 양춘면을 그림으로 이렇게 수채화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넣었다. 그래서 요 부분 보시면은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의 앞에 재질은 일단은 그런 캔버스 재질 느낌이 있죠. 천 재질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뭐 midsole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으로 됐죠. 이거는 뭐 밀가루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라이닝 쪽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초록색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tongue 같은 경우에도 흰색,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swoosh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베이징, 시안, 그 다음에 이렇게 상하이의 길거리 음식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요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outsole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늘색 느낌이죠. 인솔은 제가 따로 왼쪽 오른쪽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요. 오른쪽 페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 페어는 전체적으로 이제 가죽 느낌입니다. 아까 보셨던 왼쪽 페어 같은 경우에는 좀 면 재질, 캔버스 재질로 돼 있다면 오른쪽 페어는 완전 다 가죽으로 돼 있고, 앞에부터 보시면 이렇게 금색으로 toe box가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앞쪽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불구스름하게 뭔가 부글부글 끓는 느낌 있죠. 우리가 잘 아는 그런 핫팟 있잖아요. 우리가 훠궈라고 하는 청두의 길거리 음식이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쿼거 느낌으로 이렇게 핫팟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금색도 그런 냄비, 아마 그런 양은 냄비 그런 느낌으로 넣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끊기는 부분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런 불타는 장작 느낌으로 넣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렇게 중간 쪽으로 넘어가 보면 요 타조 가죽 같은 느낌에는 요거는 이제 뭘 표현한 거냐면은 이제 광저우 지방의 그 거위구이 있죠. 거위구이, 왜 저는 이제 북경오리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거위구이의 그런 껍질이 오돌토돌한 느낌을 이런 식으로 <laughs> 표현하는데 이게 정말 지리는 것 같아요. 이게 와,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넘어가 보면은 이렇게 좀 화려합니다. 뭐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이런 거는 대만 타이페이 있죠. 대만의 빙수, 또 기-, 대만하면 또 길거리 음식도 빙수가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빙수의 이런 색소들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부터 보면은 이런 뭐 청두, 뭐 광저우, 그래서 타이페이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도시의 길거리 음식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outsole을 보시면 outsole은 여기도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또 무슨 뭐 식용유를 또 형성한 거라고 해요. 안쪽 라인 안쪽을 보시면 여기는 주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나이키 swoosh 보시면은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이런 음식들이 금속의 식기를 이용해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그런 금속의 식기, 메탈 식기들을 형상화해서 여기서 또 은색으로 넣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와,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정말 모든 부분 하나하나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신경 써서 만들었고 진짜 거의 디테일의 끝판왕. 난 지금까지 아무리 복잡한 덩크로우 봐도 이 정도로 복잡하게 만든 덩크로우는 이 정도로 만든 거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면은 뭐 tongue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디 라이닝 색깔, 그 다음에 뭐 뒤에 힐 쪽, 그 다음에 뭐 toe box 이런 모든 재질이랑 색깔 하나하나가 같은 곳이라고는 오직 midsole에 이 하얀색 두 개 있죠. 요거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요, 보시면은 이 midsole에 들어간 스티치 있죠. 여기는 살짝 파란색이고요. 여기는 회색입니다. 이 들어간 스티치 색깔까지 다르다는 거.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보시면 outsole도 완전히 다르고요. 그 다음에 또 끈이, 하, 나 또 끈에서 또, 와, 이거 인터뷰 보고 진짜 훅 갈 뻔했는데 <laughs> 끈이 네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혜자롭죠. 근데 이것조차도 양파, 생강, 마늘, 후추 뭐 이렇게 네 가지를 썼다고 해요. 갖다 붙이기도 엄청 잘 갖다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신발의 활용 점정을 찍는 디테일은 인솔인데요. 인솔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솔이 또 엄청 예뻐요. 이게 수채화 베이스로 이 사람이 그린 거여가지고 인솔을 이렇게 꺼내봤는데요. 인솔이 굉장히 예쁘죠. 보시면 한쪽은 하늘색이고 한쪽은 뭐 갈색, 땅을 의미하고 하늘을 의미하는 그런 느낌인 건 딱 눈치를 챌 수 있는데, 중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음식은 사람에게 천국과 같다, 뭐 하늘과 같다, 뭐 이런 뜻의 속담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걸 상징하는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인솔에다가 수채화 느낌으로 이렇게 넣었다. 그래서 보시면은 줌에어 나이키 에스비라고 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뒤에는 당연히 이렇게 줌에어가 장착되어 있는 에스비의 인솔이고요. 그다음 이쪽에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갈색 느낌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의미하는 거는 모든 이런 음식의 식재료들이 땅에서 난다 그래가지고 그런 땅을 또 이렇게 넣었다고 합니다. 아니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뭐 음식 몇 개 가지고 굉장한 디테일을 뽑아냈습니다, 실제로.
신발을 한번 신어보도록 할게요. 이 스니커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뭐 일단은 신발의 디테일들, 이런 스토리들을 알고 보면은 굉장히 신기하고 예쁜 신발은 맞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 신는 신발의 기능성으로 <laughs> 그런 심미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 아 이게 엄청 예쁘다 뭐 이런 생각은 솔직히 안 들어요. 이게 막, 막 너무 예뻐가지고 뭐 신고 싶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신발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예술작품 같다 이런 느낌이 들지, 이게 막 신발로 너무 신고 싶어서 막 예쁘다? 사실 좀 그런 생각이 드는 신발은 아닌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또 텅에다 이렇게 껴서도 한번 느낌 보여드리고 이런 느낌입니다. 보시면은 신발이 이렇게 짝짝입니다. 완전 짝짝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런 느낌. 그래서 막 신발 딱 신었을 때 와 이거 지지게 예쁘다, 와 꼭 신어야지 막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는 솔직히 좀 오버 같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 팔 사이즈 반업했는데 딱 좋은 것 같긴 해요. 일단 사이즈 감은요. 일단 에스비 덩크 매니아는 뭐 일단 환장할 그런 디테일이다. 네, 지금까지 나이키 에스비 덩크로우 스트릿 호커 제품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와, 작년에 청키덩키만큼이나 굉장히 디테일이 굉장히 좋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디테일이 좋은 신발이라고 한다면 몇 가지 포인트가 좀 들어가거나 일반적인 신발보다 좀 굉장히 조금 독특한 신발을 말하는데, 이거는 정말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색깔이면 색깔, 그 다음에 각 부분별로 정말 재질까지 다 다르, 다르게 하면서 굉장한 디테일을 보여주는 신발이고, 정말 눈이 즐거운 그런 하나의 예술 작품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신발을 통해서 얼마나 또 중국 사람들이 음식에 대한 애정이 있는지도 또 알게 되고요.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요즘에 뭐 중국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김치가 자기네 음식이다 뭐 일단 개소리를 하는 바람에 아주 심기가 많이 불편한데, 우리나라도 빨리 요런 조금 멋있는 신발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막 전주 비빔밥도 넣고 김치도 넣고 평양 굴밥 느낌으로 회색도 넣고 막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이런 거 엄청 만들면은 진짜 잘 만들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멋진 신발이어가지고 정말 너무 마음에 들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씁쓸한 그런 생각이 드는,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신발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신발 스트릿 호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